안녕, 계절 브이로그의 여름이에요. 오늘은 저번에 망했던 아이스버거를 다시 도전해볼 거예요. 짜잔.
아, 많이 먹자.
해볼게요.
선생님, 홍산수. 애기 계속 있어요.
애기가 커요.
선생님 얼른 드세요. 애기 키 크는 거 문제 아니면 선생님 얼른 어린이집 가셔야죠.
그리고 나이가 많으면서 어린이 키우는 거예요? 미리 마스가 가야죠?
음, 그래도 이 마른 파는 버려야 돼요.
이렇게 기침하면 입에 뭐 나오지 않아?
근데 계속
얼른 먹어! 빨리 먹어!
그리고 뭘 먹어?
아이스버거를 한다 하다면은
이거는 어린이야. 먹어.
제 쉐이핑 폼이 사라질지도 몰라요.
이거 빨리 먹고 치우자.
정말. 여러분, 근데 슬라임 만들 때 풀이랑 물을 몇 숟가락 넣어야 돼요? 몇 스푼 넣어야 돼요? 댓글에 써주세요. 난 섞인 게 있다네. 어, 근데 이거 태어난 거 은근 재밌다.
아니, 이게 어린이다. 다 먹는
이거 완전 에이에스엠알 각인데.
다 먹었습니다.
네. 이거 드십시오.
그럼 이거 무엇인가요?
아니, 많이 먹으세요. 어?
<laughs>
이거 드십시오.
리즈미가 일어나진 않겠지. 내가 이렇게까지 노력했는데도.
뭘? 다 먹었는데 뺄 게 있어?
아니, 다 먹었어.
아니야, 아직 있어. 있지?
나 회사란 거예요?
미스의 방어구.
근데
방어구 공격하는
할아버지가 뭐 꿀팁 하나 알려줄까요?
그래요?
씻으셔야죠. 같이 가요. 함께하고 이불을
그 아이스버그 할 때 그 위에
소리 갖고 오세요.
이불 안에 수리나 있을까 싶어요.
shaving foam 그냥 덕지덕지 말라, 발라두고 안 섞고
갑니다.
갑니다.
그냥 굳히면은 이렇게 된다요.
이겼습니다.
뭐라고요?
이겼습니다, 우리.
갑자기요? 갑자기요? 잠깐 일단 빨리 불러.
제가 다음에는 아이스버그 만드는 영상도 갖고 올게요.
그냥, 어, 업고 가거나, 아니면 안고 가거나.
단비야, 마사지 해줄게. 이거 마사지,
우리 선생님이 너무요.
마사지 각인데 완전.
선생님 저를 업어주셔야죠.
아니, 나 효린이야.
안 볼까? 갑자기? 선생님.
효린이로 바뀌어.
아니요.
효린이로 바뀌었잖아, 엄마.
언제 바뀐 거야?
우쿨레로 갈 때.
그래? 알았어. 다.
업고 가거나, 안고.
아니야. 뛰어가, 뛰어가거나 걸어가거나.
<laughs>
둘이 갈래?
아, 아니야, 엄마.
뛰어갈까? 근데
머리를 붉히거나, 옷 어쩔 거다, 업고 가거나, 안고 갈 거야. 아, 머리를 붉힐 거야, 오빠.
불 끌 거야.
<laughs> 아, 머리. 아, 아, 끌려갔다.
아, 좀 조용히 해주면 안 돼.
아, 미안해. 어? 근데 옷장 불이 켜져 있네?
그래, 그래.
얼마나 좋아. 여기서 버리고? 아, 발레 이렇게.
머리가 크지. 발로 문 열어도 되는데. 발로. 엄마 집에 따라붙잖아.
왜 그러는 거야? 맞아.
아이스팩도 해줄게요. 팩도 해줄 거예요. 눈 감으셔야 돼요, 담비 손님. 어, 눈 감으세요. 따가워요.
발로 씹히겠지?
한 시간 뒤에 다시 뵐게요. 한 시간 후. 네, 눈 감고 계셨죠?
괜찮아.
아니야.
잘하셨습니다.
아니야, 지퍼 아니고. 너는 그냥 구덩이로 스켓이야. 아, <laughs> 스켓이야, 이거.
스케이트 원래 신나서 놀았어요.
음, 얼굴 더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웃지 말라고.
아, 시간이 부족해서 단비 메이크, 단비, 우리 친구, 단비 관리해주는 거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웃지 말라고. 아, 야, 맞다, 날이야.
안녕.
웃지 마.